안녕하세요, 한방컷입니다. 로또 천십삼 회 제가 잠실 매점에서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입니다. 먼저 어떤 색볼이 가장 많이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거 보시면 됩니다. 자, 노란색 볼이 오십삼 번이나 출연을 했습니다. 자, 오십 번 넘으면은 그나마 좀 많이 출연한 걸로 보는데, 자, 오십삼 번 출연했어요. 아, 잠실 매점에서는 노란색 볼이 좀 많이 눈에 띄었다라고 봅니다. 그 다음으로는 파란색 볼, 저 사십구 번 출연을 했고요. 잠실 매점에서는 이 빨간색 볼이 좀 약세를 띄었어요. 자, 사십 번밖에 출연을 하지 않았는데 뭐 극심한 차이는 아니에요. 하지만 그 평균치보다는 좀 적게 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녹색 볼 같은 경우도 스물네 번이면은 뭐 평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머리에서 볼게요. 가장 많이 출연한 거 열 번 이상 출연한 건 없어요. 자, 오 번이 아홉 번 출연을 해서 가장 많이 출연을 했습니다. 그 밑으로 여덟 번 출연한 게 좀 있고요. 자, 그리고 적게 출연한 것은 어, 한 번 출연한 게 여기 있네요. 자, 이십육 번하고 삼십육 번이 어, 한 번씩 출연해서 가장 적게 출연했습니다. 어, 이십육, 삼십육, 끝자리수 육 번, 요거 그러면 이 전체적인 육 번을 한번 볼까요? 자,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주셨던 번호가 몇 번 출연했는지 확인을 해보세요. 자, 그럼 어떤 번호가 많이 나왔는지 많이 나온 순서대로 나열할게요. 자, 이렇게 보라색으로 체크한 것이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입니다. 명당 한 곳에서는 이 자리에 신경 쓰지 마세요. 내일 금요일에 올려드리는 영상에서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말씀드린 대로 오 번이 가장 많이 출연했고 그 밑으로 육 번, 이십팔 번. 자, 잠실 매점에 조금 특이한 점이 있다면 자, 일곱 번씩 출연한 게 이 정도 일곱 개가 있습니다. 아, 요거 조금 수상한데요. 여기 일곱 번, 일곱 번씩 출연한 게 일곱 개. 아, 그 중에 또 파란색 볼이 좀 네 개씩이나 있고요. 자, 요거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. 그리고 적게 출연한 거, 뭐 한 번 출연한 거 이십육, 삼십육은 뭐 그렇다 치고 두 번씩 출연한 것들이 여섯 개나 있습니다. 두 번 이상 출연한 것들, 요것들까지 여러분들 생각만 한번 해보세요. 어, 제가 볼 때는 이십육 번, 삼십육 번은 저 같은 경우는 좀 버렸으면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. 아, 명당 한 곳에서의 자동번호 통계는 자, 이 정도로 나왔다라고 생각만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서 굳이 번호를 뽑아 가시려고 하신다면 뽑는 것보다는 버리는 게 가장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 이제 내일 다시 돌아옵니다. 내일은 제가 이번 주에 구입한 모든 자동번호 통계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. 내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